퇴근 후 습관처럼 텅 빈 거실에 불을 켰다. 20년 넘게 북적이던 집은 이제 고요함만이 감돌았다. 결혼하고 분가한 아들의 빈자리는 생각보다 컸다. 녀석의 낡은 책상, 한때 온갖 장난감으로 어지럽던 거실, 키가 자라면서 표시해둔 벽의 흔적들만이 아련한 과거를 붙잡고 있었다. 오늘 저녁은 뭘 해먹나? 혼잣말은 늘 공허하게 되돌아왔다. 예전 같았으면 엄마 맛있는 거 하고 달려들 아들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나는 20살 어린 나이에 남편을 잃고 홀로 아들을 키웠다. 새벽 신문 배달부터 식당 일까지 안 해본 아르바이트가 없었다. 아들만큼은 나처럼 힘들게 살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하나로 악착같이 버텼다. 다행히 아들은 공부도 곧잘했고 번듯한 회사에 취직까지 했다. 그 모든 고생이 헛되지 않았다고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결혼하겠다고 말했다. 좋은 사람이라기에 두말 없이 축복해줬다. 결혼식 날 환하게 웃는 아들의 모습을 보며 눈물을 글썽였다. 이제야 내 어깨의 짐을 조금이나마 내려놓을 수 있겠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결혼 후 아들의 연락은 눈에 띄게 줄었다. 처음에는 바쁜가 싶어 이해하려 애썼다. 며칠에 한 번 하던 전화는 일주일에 한 번, 보름에 한 번으로 뜸해졌다. 엄마 잘 지내시죠? 짧은 안부 전화가 전부였다. 바쁘겠지. 되뇌었지만 서운한 마음은 어쩔 수 없었다. 그러던 어느 주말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아들 잘 지내니? 엄마가 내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어. 네, 엄마. 저도 잘 지내요. 근데 지금 좀 바빠서요. 다음에 다시 전화드릴게요. 뚝 하고 끊어진 전화. 수화기를 든 채 한동안 멍하니 서 있었다. 바쁘다는 말 한마디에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며칠 후 며느리에게서 연락이 왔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이번 주말에 저희 집들이 하는데 오실 수 있으세요? 오랜만에 듣는 아들의 소식에 기쁜 마음으로 가겠다고 했다. 집들이 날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들고 아들의 새 집을 찾았다. 깔끔하게 정리된 신혼집에는 아들과 며느리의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아들의 연락은 더 뜸해졌다. 집들이 이후 2달이 넘도록 단 한 번의 전화도 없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아들의 무관심은 점점 더 깊어지는 것 같았다. 명절에도 겨우 얼굴만 비췄고 함께 밥 한 끼 제대로 먹기 어려웠다. 며느리는 늘 밝고 상냥했지만 아들은 어딘가 모르게 지쳐 보였다. 무슨 힘든 일이 있는 건 아닌지 걱정스러웠지만 물어봐도 괜찮아요라는 짧은 대답만 돌아올 뿐이었다. 어느 날 며느리로부터 조심스러운 전화가 걸려왔다. 어머님, 혹시 이번 주말에 시간 괜찮으세요? 응, 괜찮다. 무슨 일 있니? 사실 남편이 요즘 좀 힘들어해요. 회사 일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스트레스가 많은 것 같아요. 어머님께서 한번 와주시면 힘이 될 것 같아서요. 며느리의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늘 씩씩해 보이던 아들이 힘들어하다니.
곧장 아들의 집으로 향했다. 집에 도착하니 아들은 소파에 힘없이 앉아 있었다. 눈 밑에는 짙은 다크서클이 내려와 있었고 얼굴은 수척해 보였다. 아들, 무슨 일이야? 어디 아픈 거니? 내 목소리에 아들은 힘없이 고개를 들었다. 잠시 망설이던 아들은 힘겹게 입을 열었다. 엄마, 저 요즘 너무 힘들어요. 그 말 한마디에 그동안의 서운함은 눈 녹듯이 사라지고 가슴이 미어지는 듯 아팠다. 무슨 일인데? 엄마한테 이야기해봐. 아들은 그동안 꾹꾹 눌러왔던 이야기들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회사에서의 과도한 업무, 인간관계의 어려움, 미래에 대한 불안감. 녀석의 이야기는 듣는 내내 가슴을 답답하게 만들었다. 그 어린 나이에 혼자 얼마나 많은 짐을 짊어지고 있었을까. 엄마, 저 결혼하고 나서 엄마한테 연락도 자주 못 드리고 죄송해요. 아들의 떨리는 목소리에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녀석의 어깨를 토닥여줄 뿐이었다. 아니다, 괜찮다. 이제라도 이야기해줘서 고맙다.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엄마한테 이야기하렴. 엄마는 언제나 내 편이니까. 그날 아들은 오랜만에 환하게 웃었다. 며느리 역시 눈물을 글썽이며 고마워했다. 아들의 힘든 이야기를 듣는 내내 나는 그저 녀석의 손을 잡고 있었다. 어린 시절 열이 펄펄 끓을 때 밤새도록 내 손을 잡고 잠들었던 작고 여린 손이 이제는 굳은 살 박인 어른의 손이 되어 있었다. 그 손으로 얼마나 많은 무게를 감당해 왔을까 생각하니 가슴이 저릿했다. 내가 녀석을 너무 혼자 내버려뒀구나. 결혼해서 잘 사는 모습만 보고 이제 제 앞가림은 알아서 하겠거니 생각했던 내 자신이 후회스러웠다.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건 역시 가족인데 나는 아들에게 그런 존재가 되어주지 못했던 건 아닐까? 엄마, 제가 너무 힘들어서 엄마한테 짜증도 많이 내고 그랬죠? 죄송해요. 아들의 울먹이는 목소리에 나도 눈물이 핑 돌았다. 아니다. 괜찮다. 엄마는 다 이해한다. 너 혼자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동안 아들이 겪었을 고통을 생각하니 연락이 뜸했던 것이 서운했던 마음은 어느새 미안함으로 바뀌었다. 녀석도 얼마나 힘들었으면 사랑하는 엄마에게 연락할 겨를조차 없었을까? 내가 좀 더 자주 전화해서 안부를 물을걸. 무슨 일 있냐고 다정하게 물어볼걸. 뒤늦은 후회가 밀려왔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아들의 힘든 마음을 알게 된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이제라도 녀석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었다. 아들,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엄마한테 이야기하렴. 엄마는 항상 내 곁에 있을 거다. 그리고 너무 힘들어하지 마라. 세상에 쉬운 일은 하나도 없지만 넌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내 아들이니까. 내 말에 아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흐느꼈다. 며느리 역시 눈물을 훔치며 우리를 바라보았다.
그날 우리는 오랜만에 따뜻한 저녁 식사를 함께했다. 아들의 얼굴에는 전보다 훨씬 편안한 미소가 감돌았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마음 한편이 뭉클해졌다. 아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마음 아팠지만 동시에 이제라도 서로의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에 감사했다. 앞으로는 아들에게 더 자주 연락하고 더 많이 안아줘야지. 어둠 속을 걸으며 나는 텅 빈 집으로 돌아갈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아들, 엄마 집에 다 왔다. 오늘 와서 내 얼굴 보니 정말 좋더라. 힘내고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연락하고. 네, 엄마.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엄마도 조심히 들어가세요. 전화기 너머 아들의 목소리는 한결 밝아져 있었다. 그 따뜻한 목소리에 나는 비로소 마음 편히 잠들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날 이후 아들과 나의 관계에는 눈에 띄는 변화가 찾아왔다. 이전에는 며느리를 통해서나 간헐적으로 아들의 소식을 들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아들이 직접 전화를 걸어오는 날이 많아졌다. 엄마, 이번 주말에 뭐 하세요? 제가 잠깐 들를까 해서요. 어머, 정말. 엄마야 좋지. 주말이면 아들은 종종 집으로 찾아왔다. 예전처럼 무뚝뚝한 표정 대신 한결 편안하고 밝아진 얼굴이었다. 함께 밥을 먹고 차를 마시며 별다른 이야기가 없어도 그저 옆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훈훈한 기운이 감돌았다. 아들은 힘든 회사 생활에 대해 종종 털어놓았다. 예전 같았으면 혼자 끙끙 앓았을 이야기들을 이제는 엄마에게 편안하게 이야기했다. 나는 그저 묵묵히 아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었고 때로는 나의 경험을 바탕으로 조심스럽게 조언하기도 했다. 신기하게도 아들은 엄마의 어설픈 조언에도 귀 기울여 주었다. 엄마 말씀 들으니까 좀 마음이 놓이네요. 아들의 이 한마디는 그 어떤 칭찬보다 나를 기쁘게 했다. 며느리와의 관계도 더욱 돈독해졌다. 이전에는 어색함이 감돌 때도 있었지만 이제는 서로를 살뜰히 챙기는 사이가 되었다. 며느리는 종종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가져왔고 함께 쇼핑을 가거나 차를 마시며 시간을 보내기도 했다. 어느 날 아들이 퇴근길에 꽃다발을 사왔다. 엄마, 그냥 감사해서요. 쑥스러운 듯 건네는 꽃다발에 가슴이 뭉클했다. 힘들게 키운 보람이 느껴지는 순간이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아들은 힘든 시기를 조금씩 극복해 나가는 듯 보였다. 여전히 회사 일은 쉽지 않았지만 예전처럼 힘들어만 하지는 않았다. 힘든 일이 있을 때 기댈 곳이 있다는 사실이 녀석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것 같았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아들의 연락을 기다리며 초조해하지 않는다. 때로는 내가 먼저 전화를 걸어 밥은 먹었니? 오늘 하루는 어땠니? 하고 안부를 묻는다. 아들은 밝은 목소리로 답했고 때로는 시시콜콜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기도 한다. 텅 비었던 거실에는 이제 아들과 며느리의 웃음소리가 다시 울려 퍼진다. 낡은 책상 위에는 아들이 가져온 꽃병이 놓여있고 벽에 새겨진 키높이자는 여전히 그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게 한다. 힘들게 키운 아들은 이제 내 곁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버팀목이 되었다. 때로는 서운하기도 했지만 결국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다시 가까워졌다. 어쩌면 삶의 어려움 속에서 가족이라는 끈은 더욱 단단해지는지도 모르겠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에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